207번 문제. 이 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어. 그럼 실제로 근 구하라는 문제냐? 아니죠. 왜 그러냐면 얘를 봐. 우리가 풀어야 될 건 얘인데 얘 전개하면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 더하기 1이 로그 5의 k야. 그러면 얘는 알파 베타 마이너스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 로그 5의 k가 됐겠지. 그럼 니네 여기서 뭐야? 알파 더하기 베타하고 알파 베타라는 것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말하는 거지 지금. 맞아? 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냐? 마이너스 a분의 b가 공식이죠? 그럼 마이너스 a가 1. 여기서 b는 뭐야? x의 계수니까 마이 로그 5의 2란 말이야. X의 계수기 때문에. 맞아, 안 맞아? 따라서 얘는 2 로그 5의 2가 될 거다. 그럼 알파 베타는 뭐죠? 공식이? a분의 c, 1분의 c는 마 로그 5의 10 더하기 1, 즉 마이너스 로그 5의 10 그리고 더하기 1이 됐겠지. 이해됐어요? 여기다 더해볼 거야. 그럼 2로 아니네. 알파 베타지. 그럼 얘죠. 마이너스 로그 5의 10 더하기 1 빼기 얘니까 얘를 빼야 돼. 마이 로그 5의 2 더하기 1이 됐겠네. 이것이 로그 5의 k. 자, 그러면 일단은 상수는 2가 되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5의 10 빼기 2는 얘 2를 올려줘야 되죠. 맞아, 안 맞아? 그럼 얘가 2가 제곱이 돼. 로그 5의 4. 그럼 얘 계산할 수 있어. 얘 두 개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로그 5의 10 더하기 로그 5의 4가 돼. 그럼 진수의 곱으로 바꿀 수 있죠? 마이너스 로그 5의 40이 됐겠죠. 근데 앞에 2는 적어줘야 되겠지. 이것이 로그 5의 k. 그럼 얘도 로그 5로 바꿔줘야 돼. 얘 로그 5의 얼마야? 5의 제곱 25가 되겠죠? 5의 40. 이것이 로그 5의 k. 그럼 얘는 로그 5의 40분의 25가 돼. 뺄셈은 분수니까. 맞아?
5단 5, 8에 40, 5, 5, 25. 이것이 로그 5의 K. 그럼 끝났네. 8분의 5하고 K가 같겠지. 그죠? 따라서 K는 8분의 5. 답은 8분의 5더라.